저 유튜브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나맨입니다. 어.
배너 변경 비유.
이런 개새끼가 방금 유튜브 하이했는데 방해하지마 씨발. 어? 어, 좋아요. 자, 일단 로딩 로그인 화면부터 아마 늑내짱 여러분들하고 좀 다를 거예요, 제가. 예. 예. 로그인 화면이 아마 <laughs> 여러분들은 어, 그 구름 구름이 많을 거예요. 예. <laughs> 자, 여러분 처음에 시작하면요, 아, 뭐 그 프롤로그 막 진행해요. 여러분들이 그 원하건 원치 않건 어, 무조건 진행해야 되는 그, 예? 서장 진행을 하고 있을 거예요, 여러분 아마. 그러고 이제 어, 가차를 했을 거예요. 이러면 이제 어, 사성, 확정 사성이 나오게 됩니다. 확정 사성. 그러니까 여러분은 뭐 홍차나 뭐 그런 걸 뽑았겠죠. 어. 만약 여러분이 진짜 그 호를 할 운을 타고 태어났다? 그러면 이제 거기서 나올 수 있는 건 중에 제일 좋은 건 제갈공명이겠죠. 어. 여기서 나오는 건 중에 제일 좋은 거 제갈공명 아니에요, 지금? 뭐 상시의 공명 말고는 뭐 아직까지 뭐 크게? 어. 상시는 공명이 여전히 지존이죠. 예. 자, 그래갖고 여러분이 어, 재수가 좋았다면, 혹은 이 얘기를 듣고 아, 공명 뽑아야겠다 해갖고 공명을 뽑았겠죠. 어, 좋아요. 좋습니다. 근데 이게 어, 지금 최고의 서번트는 케밥이 맞아요. 케밥이 맞는데 진짜 여러분이 능내짱이라면 케밥이 있어봤자 소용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케밥을 연기 재림, 즉 어, 이제 다른 게임에서 얘기하는 어, 그 한계 돌파, 어, 진화 이런 거 시킬라 그러면 재료가 거의 지금 스토리 열려있는데 끝까지 다 가야 이제 수급을 할 수 있는 재료라서 어차피 여러분은 케밥이 있어도 레벨을 못, 레벨업을 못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가질 수 있는 것 중에 최고의 가성비는 제갈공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듣고 아, 공명이 있어야 되는구나 하시고 깨달으신 <laughs> 분들은 재능 있으신 겁니다. 여기서 어 씨바꾸 그럼 뽑으면 되겠네, 족같은 거 모바일 게임 이거 얼마 한다고 이라고 이제 현질 하시는 분들 어, 재능이 없으신 겁니다. <laughs> 재능이 존나게 없으신 겁니다. 예. 자, 여러분 현질을 하건 안 하건 공명은 있어야 됩니다. 어, 시나맨님, 근데 제가 이 친구한테 추천받아서 시작했는데 요즘은 공명 없어도 된다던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 어. 여러분은 과연 자신이 공명이 없다라는 그 사실을 여러분들이 레벨이 백삼십, 백사십이 돼도 견딜 수 있을까? 그 꼬움을.
여러분이 어느 날, 아, 나도 이제 커뮤니티에 가갖고 친구도 구하고 정보도 좀 얻어야겠다 이지랄하고 이제 글을 써. 형님들 안녕하세요. 뭐 로그인 뭐 이십 며칠 된 능내짱입니다. 요번에 친구를 구하고 있어요. 누, 친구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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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친구 좀 부탁드립니다. 이지랄 하는데, 어, 공명이 없으시네요. 아, 좀 아무리 그래도 이 역사와 자랑을, 역사와 이 전통을 자랑하는 우리 칼데아랑 친교를 맺기에는 좀 부족할 것 같다라고, 어, 댓글이 한 백 개쯤 달릴 겁니다. <laughs> 여러분은 처음에는 뭐야 이 사람 친구 안 해줄 거면 겐세이나 하지 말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런 댓글이 백 개쯤 달릴 거예요. 어, 음, 그리고 이제, 어, 여러분은 아, 이 씨팔 족같네. 아, 공명 그거? 아이씨, 개 같은 거. 그냥 걔는, 어, 한정도 아니잖아. 그냥 소환하자. 성정석 충전 온! 꼬아서 못 참겠다 하시는 분들 재능 없으신 겁니다. 어, 재능 없으신 거예요. 어, 그, 음, 상시에서 공명을 뽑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어, 공명 소환 확률로 한번 볼게요. 공명. 어, 제갈 공명 소환 확률이 영 점 영이칠 퍼센트. 영 점 영이칠 퍼센트. 저거를 현질에서 뽑는다 치면 아마, 어, 과금 예정 금액이 무한대이신 분들, 어, 과금 예정 금액이 무한대이신 분들만, 어, 제갈 공명을 뽑으실 것 같구요. 예. <laughs> 미친. 자, 어, 그래갖고 이제 여러분들이, 어, 뭐 어떻게 좋아. 최상급으로 시작했어. 제갈 공명 들고 시작했어. 그리고, 어, 알트리아, 어, 청밥도 들고 시작했어. 아우, 좋아요. 지금, 어, 아주 스타트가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어, 뭘 해야 되냐. 사실 여러분, 아, 뭐 갖고 싶은 서번트도 많을 거고, 아, 얘도 예쁘고 얘도 예쁘고 할 거예요. 근데 여러분, 어, 중요한 거는 여러분, 대부분 서번트는 여러분이 지금 당장 갖는다고 해도 걔로 뭘 할 수가 있지가 않아요. 어. 당장 눈앞에 보이는 예쁜 여자아이 캐릭터를 갖고 싶어 하지 말고 좀 더, 어, 페그오를 둘러보는 걸 추천합니다. 그러면, 아, 나는 얘가 있으면 참 좋을 것 같다라는 걸 알게 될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뭘 해야 되냐. 여기 아마 여러분들은 요, 어, 뭐야, 시나맨님은 저랑 메인 화면이 다른데요 라고 하실 수 있어요. 어, 여러분들 메인 화면은 아마 여기일 거예요. 어, 예. 어, 맞아요. 여기에요. 여기에요 하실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 쭉쭉쭉쭉 올라가면 돼요. 여기 굉장히 쉬워요. 여기까지는 쉽고, 아, 이제 이 카멜롯부터 좀 엿같기 시작하는데. <laughs> 그래도 여러분들, 여러분들에게는, 어, 프렌드의, 어, 백 레벨, 과격한 백이십 레벨 서번트들이 있기 때문에, 어, 여기를 충분히 통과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통과해갖고 여러분이 관이시간 신전 솔로몬을 클리어하고 나면 일 점 오 부가 열릴 겁니다. 근데 일 점 오 부는 안 해도 이 부로 넘어갈 수 있어요. 일 점 오 부를 하느냐 마느냐는 개인의 선택인데, 잠깐만, 어, 유튜브 찍는 중에 전화가 오고 지랄이요. 자, 어, 일 점 오 부를 저는 하는 걸 추천합니다. 사실 일 점 오 부가 몇몇 퀘스트가 진짜, 어, 괴랄해요. 난이도, 이게 이제 레벨 디자인이 미쳤거든요. 레벨 디자인을 심하게 잘못한 거라 갖고 좌절하실 수 있는데, 그래도 일 점 오 부를 클리어하고 난 뒤에 자신의 경험치라면 이 부 클리어하기도 훨씬 쉬워지거든요. 그래갖고 저는 요즘 이제, 어, 능내짱들이 일 점 오 부를 좀 기피하는 성향이 없지 않아 있는데, 그래도 일 점 오 부 하고 이 부로 넘어가는 걸 추천해요. 자, 그리고 이 부로 이제 넘어오게 되면, 어, 시나맨님 이상해요. 저희 집 마슈가 갑자기 브이알을 장착했어요. 마슈가 나쁜 아이가 되어버렸 이라고 하실 수 있어요. 아, 그, 예, 아, 일부 마슈보다 약한 거 맞고요. <laughs> 아, 미안합니다. 뭐라 구원의 말이 없네. 일부 마슈보다 약한 거 맞습니다. 이부, 이부 마슈가. 예. 예, 자타 공인이고요. 예. 아, 그, 좀, 사정이 있어서 마슈가 일 부보단 좀 약해졌어요. 근데 뭐 어쩌겠어요. 예. 어차피 마슈는 강제 편성해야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키워야 되는데, 저는 시원하게 마슈 그냥, 어, 저, 이제 종화 밀어줘갖고, 어, 찍을 수 있는 레벨까지, 아마 여기까지 왔으면 팔십 레벨 찍을 수 있겠지. 팔십 레벨까지 시원하게 밀어주는 걸 저는 추천합니다. 예. 그래갖고, 어, 요렇게, 요렇게 클리어하고, 이 부 아나스타샤, 어, 괴터 더모롱, 신, 유가크 셰트라, 아틀란티스, 올림포스까지 클리어하면, 여러분은 이제 당장 해야 될 거는 끝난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만약 이 영상을 언제 볼지 모르잖아. 시나맨님 뭔가 이벤트가 진행 중인데 저도 이 이벤트 할 수 있나요? 여러분들 이거 빨리 클리어하라고 하는 이유가, 이거를 클리어하고 나야 들어갈 수 있는 이벤트가 굉장히 많아요. 이제 이벤트들이 보면 어, 그 서장 클리어가 조, 입장 조건인 데가 있고, 종장 클리어가 입장 조건인 데가 있고, 또 이제 이 부 클리어가 조건인 데가 있어요. 그 조건에 따라서 좀 다르지만, 어, 이, 일단 시나리오를 밀어놓는 게, 어, 속이 편합니다. 그래서 어, 시나맨님, 저는 근데 천천히 이거 글도 다 읽어보고 무슨 내용인지 알고 싶은데 그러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근데 당장 이벤트가 며칠 있으면 끝나는데 그 안에 시나리오를 못할 것 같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이 페그오가 또 이 시나리오에 관해 갖고는 진짜 다른 건 편의성이 쓰레기인데, 편의성이라고는 좆도 없는데, 이 시나리오에 관해서는요, 요 material이라는 데 들어가 보시면요, 메인 스토리 기록이라고 있죠. 여기 들어가 보시면 일 부, 일 점 오 부, 이 부, 어, 모든 시나리오를 어, 여러분들이 스킵했더라도, 어, 다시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는 가급적 빨리 밀어버리는 걸 추천합니다. 예. 자, 어, 그렇게 해갖고 이 부까지 클리어하고 이제 이벤트를 즐기시면 되는데, 어, 아마 이벤트 하다가 여러분들이 어, 이벤트는 저 정말 너무 어려워요. 그리고 이거 재료 다 캐야 되나요? 뭐 혹은 어, 배포 예장 다 받아야 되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재능이 없으신 겁니다. <laughs> 아마 눈치챌 사람들은 챘을 텐데 그때쯤에도 이벤트에서, 어, 재료를 얻는 거는 상시적으로 얻을 수 있는 거랑 효율이 비교가 안 됩니다. 그 효율 차이가 엄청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능내짱들은, 어, 이벤트 상점에서 쓸어 담을 수 있는 거는 다 쓸어 담아라. 꼭 추천드리고 싶고요. 어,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고민되는 게 또 그걸 거예요. 시나맨님, 저는 서번트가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있는데 뭐부터 키우는 게 좋을까요? 여러분, 그 한 명 한 명 제가 그걸 짚어주면요, 어, 그거를 참 인당 만 원씩만 받아도 돈이 얼마, 아, 아, 그, 그런 거 아니고요. 예. 그 이제 뭐 제가 그걸 하나하나 짚어줄 수는 없는데, 기본적으로, 어, 이 페그오라는 게임이 참 좋은 게, 어, 모든 상황에 그런 건 아니지만 가급적 자기가 좋아하는 서번트로, 어, 진행을 할 수 있다. 물론 상성이라는 게 존재하고 상황에 맞는 서번트라는 게, 어, 존재하긴 하지만, 그래도 가급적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서번트로 해보고 안 되는 거는 프렌드의 힘을 빌려보는 건 어떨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제가 평소에 이 시스템적으로, 어, 능내짱들한테 설명을 많이 하는데, 이번에는, 어, 지금 이야기하는 거 들어보시면 전체적인 틀에 대해 갖고 제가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음, 레벨에 대해서는, 어, 크게 뭐 부담을 안 가져도 됩니다. 어, 지금 만렙 백육십인데 시나맨도 백오십 레벨이거든요. 저거는 여러분 올라갈 때 되면 올라갑니다. 신경 쓰지 마세요. 그 제가 만렙 십 올릴 때마다 코스트 일씩 늘어나, 일씩 티도 안 납니다. 진짜 티도. 예. 그렇기 때문에 그 레벨에 관한 부담은 접어놓으시고, 어, 또 자주 들어오는 질문. 어, 시나맨님, 금사과 어느 이벤트에서 씹어야 되나요? 금사과 진짜 씹고 싶은데.
여러분, 아, 여러분이 만약 현질을 좀 할 거다, 나는 뭐 많이는 아니라도 현질 좀 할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시원하게 씹으세요. 그냥 필요할 때 현질 해갖고 그 성정석 씹어갖고 저 에이피 채우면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아니요, 저는 게임에 돈 쓰는 거는 바보 같은 짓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뭐 아껴놨다가 저 룰렛 이벤트 같은 고효율 이벤트에서 이제 사과 대방출 하시는 거, 어, 추천드리는데, 어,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게요, 이 무지개색 과일을 한번 씹어본 사람은 없습니다. <laughs> 한 번도 안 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 씹어본 사람은 없기 때문에 이것도 먹다 보면 중독되거든. 어, 막 피가 끓어. 이제는 황금 사, 황금색 사과 따위로 만족할 수 없는 그런 몸이 되어버린단 말이야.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도 어, 신중하게 결정을 내리세요. 한번 먹기 시작하면 그 자리에서 끝이야. 어. <laughs> 아, 이거는 솔직히 겁줄라고 드립, 드립 친 거고요. 어, 근데 뭐 상황에 따라 갖고, 뭐 사실 그 페그오하는 사람마다 스타일이 있어요. 성정, 제가, 저는 성정석 좀 많이 씹는 편이거든요. 시청자들 한 번씩 보면, 와, 씨, 무슨 성정석을 씹네, 이런 근본 없는 새끼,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laughs> 어, 저는 죄송한데 현질을 좀 많이 하는 편이고요. 예. 저는 현질을 많이 하는 편이라서, 어, 뭐, 사실 금사과나 무지개 사과나 배만 부르면 그만이지라고 하는, 어, 그런 종류의 인간이기 때문에 저 스스로에 대해서 생각하는 걸 그만둬 버렸습니다. 예. 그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어, 각자 역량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고, 또 더 궁금한 사항은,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어, 어, 답변을 제가 하긴 좀 힘들고, 어, 아마 많은, 어, 우리의 고인물 형님들이 대댓글을 달아주실 거예요. <laughs> 이상 시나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